안녕하세요. 반포타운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래미안아이파크 백일 동 이 호 라인 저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평형 A타입입니다. 정남향이고 판상형이고 보시는 것처럼 저층부여 가지고 바로 앞에 정원이 아주 편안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 전망이 아주 편안하고, 어, 지금 뭐 제일 안 예쁠 때인데 예쁜 계절에는 정말 정말 멋지겠습니다. 저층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를 한번 보면 사십오 평에 걸맞게 널찍하고요. 어, 아트월 그리고 거실장 상판은 같은 비슷한 컬러 계열로, 어, 대리석으로 잘 예쁘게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판상형이어서 이렇게 주방창과 거실창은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역시 전면 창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발코니 천정 위로 전동형 빨래 건조대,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대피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부 욕실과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죠. 좌측 공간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 월풀 욕조, 그리고 월풀 욕조 위에 샤워기가 하나가 추가로 더 있고요. 맞은편이 화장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과 화장대가 있고, 어, 서랍이 한 세 칸 정도 있는 널찍한 화장대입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있고 외부와 그 환기시킬 수 있는 창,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바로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이죠. 유일하게 창이 북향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망은 나오고 있고요. 방 사이즈가 이 정도로 네, 큼직합니다. 서재나 뭐 개인 작업 공간으로 써도 아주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가 기역자 싱크대에 전면으로 이렇게 아일랜드가 나와 있고요. 좌측부터 보시면은 기본 옵션이었던 냉동, 냉동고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그 옆에 바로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어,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 옆쪽으로 이렇게 김치 냉장고 상칸 네 개, 하칸 두 칸 해가지고 여섯 칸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다음은 싱크대 상판에 보시면, 어, 하이브리드 가스 오븐 레인지가 이렇게 상하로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 장치, 그 다음 싱크 보울, 싱크 보울 위로는 이제 수전과, 어, 세제 펌프, 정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옆쪽으로 아일랜드 위로 전기 레인지, 일 구 전기 레인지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수납창, 그 다음 싱크대 맨 위측 하단에는, 어, dishwasher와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 쌀 냉장고, 오븐 레인지, 그리고 식칼도마 살균기까지가 있고요. 상단으로 보면 상단 싱크장과 주방 후드, 그리고 장들, 그리고 이렇게 주방 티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우측으로 보시면 다목적실이죠. 다목적실에는 이제 작은 싱크대 위로 싱크보울, 수전, 세탁기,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이렇게 이 구 가스레인지와 상, 하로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역시 전면창이 남향으로 나 있고요. 이 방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 개방형 발코니가 있습니다. 저층 바로, 아이고 반대쪽이네요. 저층이고 바로 공원 앞에 개방형 발코니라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렇게 음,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편안한 전망이죠. 봄에는 굉장히 예쁘겠어요. 봄, 가을로. 눈이 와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개방형 발코니 사이즈가 이 정도라서 테이블하고 의자 두 개 정도, 티테이블 의자 두 개 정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네, 아주 편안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방은 전체 사이즈가 세 번째 방은 이 정도가 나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도어 우측 옆으로 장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방으로 이동해 봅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역시 전면창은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정원 전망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이 정도. 네, 그리고 역시 도어 우측으로는 빌트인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방금 들어왔었던 네, 현관입니다. 현관 이쪽부터 보여드릴까요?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이쪽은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죠. 널찍한, 어, 팬트리가 들어오시면서 좌측으로는 널찍한 팬트리 두 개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널찍하죠. 그리고 이쪽은 아까 보신 신발장과 분전반이 있는 위치입니다. 다음 바로 세 번째, 네 번째 방 사이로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샤워 부스, 그리고 욕실창, 세면기, 변기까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반포래미안아이파크 사십오 평형 A타입 저층부입니다. 어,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저층도 좋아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앞에가 단지 내에서 제일 예쁜 정원이 바로 바라보이는 곳이다 보니까 아주 장점이 많은 집입니다. 아이들 어리고 혹은 또 저층 선호하시는 어르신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집이 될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